주류 기득권 매체들은 왜 신천지대에 꿀먹은 벙어리일까? 그 비밀이 풀렸다. 미디어 오늘은 27일 주요 언론들이 꾸준히 신천지의 홍보 광고용 기사를 지면에 통으로 실어왔으며 지난달까지도 신천지의 신년사와 홍보 기사를 실어줬던 것으로 드러났다고 보도했다. 기사에 따르면 특히 중앙과 동아의 경우 각각 올해 1월 16일과 1월 14일에도 지면 전면을 통으로 신천지 홍보에 내준 것으로 확인됐다. 통상 주요 일간지의 전면 광고는 최소 수천만 원대로 거래되며 민감한 종교나 의견의 경우 부르는 게 값이라는 게 업계의 정설이다. 먼저 중앙일보는 1월 16일 C섹션 사면을 통으로 신천지 홍보에 내줬다. 제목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원년 선포, 실상복음 대세와 첫발이다. 이 기사는 신천지의 무료 성경교육기관인 시온기독교 선교센터에 10만 명 이상이 등록돼 있고 지난해에 대비해 크게 증가했다고 홍보했다. 그러면서 이만희 총회장의 신년사는 물론 설교 내용까지 충실히 전달했다. 동아일보는 1월 14일 D섹션에 통으로 신천지 홍보기사를 올렸다. 해당 지면은 총 3개의 기사로 구성되어 있으며 머리 기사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원년, 실상복음 전파의 총력 이라는 기사다. 신천지 예수교회의 급성장 배경에는 성경의 예언이 이루어진 실체를 전하는 실상복음이라는 탁월한 말씀이 있기 때문이란 구절이 눈에 띈다. 중앙 동아만이 아니다. 지난해 연말에는 다수의 일간지의 홍보기사가 올랐다. 한국일보는 지난해 12월 26일 전면에 올해 새 확장 가속, 성도 10만 수료, 자원봉사 참가 5만 8천여 명, 사람들이 모이는 이유는 말씀, 10만 명이 맞느냐, 기성교단서도 깜짝 놀라라는 기사를 배치했다. 경인종합일보 12월 17일자에는 신천지 12지파 연합수료식 10만 3,764명 진리를 찾아 몰려오고 있다가 올라왔고, 같은 날 경기일보에는 성경말씀 기초한 종교활동 100만 성도시대 연다가, 역시 같은 날 동아일보에는 두 달간 전국 돌며 말씀대집회 신앙의 본질 시대정신 일깨워라는 홍보기사가, 12월 13일자 중앙일보에는 새로운 시대 하나님과 함께하자 목회자 초청 말씀집회 성요라는 기사가, 11월 28일 역시 한국일보의 신천지 예수교회 성경교육 수료로 올 한해 성도 10만 명 증가 등이 실리는 등 신천지가 교세 확장의 주요 일간지들을 활용해온 사실이 드러났다. 경향신문도 예외는 아니었다. 2018년 12월 27일 신천지 광고를 실어줬고, 심지어 인터넷 언론 프레시안 역시 지난해 11월 11일 신천지 10만 명 수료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일이라는 홍보 기사를 실었다. 얼마의 돈이 거래됐을까? 신천지는 언론을 통한 교세 확장에 그동안 엄청난 광고비와 로비 자금을 지출해왔을 것으로 추정된다.
신천지 광고와 홍보기사는 2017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언론에 노출되기 시작했다.
경북신문, 경남신문, 대구신문, 경상매일신문, 아시아일보, 선경일보, 대경일보, 부산일보, 영남일보, 울산매일신문, 검찰일보, 경기동부신문, 신화일보, 대전투데이, 원주신문, 전북연합신문, 충청일보, 중원신문, 경기일보, 호남제일신문, 서울신문, 내외신문, 호남제일신문, 전주매일, 전북금방일보, 중앙일보, 매일경제, 세계일보, 한국일보 등
지역신문과 중앙일간지 가릴 것 없이 파상적으로 게재됐다. 심각한 것은 이 같은 거액의 광고가 주류 언론에 게재됨에도 대부분 광고라는 표시가 없이 인터뷰나 취재기사 형식으로 노출되어 왔다는 점이다. 신천지 홈페이지에는 그동안 게재된 홍보기사가 빼곡이 링크되어 있다. 이처럼 많은 언론사에서 신천지가 칭찬받고 있다며 신천지의 홍보와 포교에 적극 활용되어 온 것이다. 실제 이 홍보기사들은 언론사의 신뢰를 매개로 독자들에게 무비판적으로 흡수됐으며 그 결과 신천지의 호감을 느껴서 신자가 되었다는 사람도 적지 않다고 기사를 게재한 미디어오늘은 밝혔다. 코로나19 확산의 주범이 신천지라고 마치 꿀먹은 벙어리처럼 말을 못하고 있는 언론들, 우리는 지난 날들, 그들이 꿀 빨며 국민을 오도하던 날들을 기억한다. 썩은 언론의 살처분이 시급하다. 이상 뉴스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